네, 안녕하세요. BJ Soul Ahn입니다. 네, 다음에 해볼 게임은요, 역시 고전 게임인 닌텐도를 살린 게임 중에 하나입니다. 바로 Donkey Kong. 빰빰빰빰 빠바밤 빠밤빰빰 빰빰빰 빰빰빰빰. 네, 이건 진짜 제가 좋아하는 오프닝 곡입니다. 야, 좋아요. 이번에는 전에는 진짜 효과음이 없어서 시청자가 좀 아쉽다고 했는데 이번엔 오프닝이 나오고 그 다음에 효과음도 나옵니다. 야, 좋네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죠. 네, 시작은 야, 오랜만에 추억에 빠졌네요. 예. 자, 처음부터 이렇게 통나무를 던집니다. 야, 통나무 저거 진짜, 아, 잠깐만요. 올라가고요. 야야야야, 진짜 뭐야 저거. 아, 아, 저거 못 올라가. 불덩이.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오. 저거 전에는 넘어갔는데. 꺼진 통나무 다시 보자. 자. 아따, 해. 아. 야. 아, 진짜 이거 예전에 잘했는데. 예전에 잘했거든요. 아, 이상하다 이거. 불덩이 올라온다. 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노. 아, 불덩이 씨 이러지면 안 됩니다. 올라갑시다. 이번에, 오! 좋아. 이번에 잘한 거야. 이번에 잘 된 겁니다, 여러분. 오! 아, 저렇게 통나무를 저렇게 던지는 거 처음 봤어요. 자, 이번에 완료. 네, 이건 대난투를 아시는 분은 매우 납니다. 이건 50cm라고. 오! 불덩이 때문에 지금 가봤다 죽고요. 그리고 저게 끝으로 깔아 뭉개요. 그래서 죽습니다. 그렇죠. 좋아. 좋아. 네, 좋습니다. 여기까지는 간단한데 저거 스프링이 맞으면 죽어요. 지금 목숨도 0이라서 좋아요. 이렇게 서 있습니다. 그리고 올라갑니다.
어때요? 참 쉽죠? 이거는 기본입니다, 여러분. 네, 이번에는 동심공을 떨어뜨리는 작전입니다. 동심공에 맞아도 죽고 저렇게 각성된 불덩이에 맞아도 죽습니다. 이기는 방법은 딱 하나예요. 제가 지금 밟고 있는 이 노란색을 지나쳐야 이게 없어집니다. 그러면 이 노란색을 없애기 위해 계속 고군분투를 하다가, 네, 아, 이거 불덩이가 오고 있네요. 아, 불덩이. 야야야야, 불덩이. 너 이제 보다. 엄마야, 오, 엄마, 야야야. 오, 감사합니다. 생생 감수와. 이거 빨리 끝내네요. 야차! 기다린다. 결국 사랑에 맺었습니다. Good job. 네, 어때요? 참 쉽죠, 여러분? 네, 이거는 무한 루프라서 계속합니다. 근데 난이도는 조금씩 높아지는 거 알고 계시겠죠, 여러분? 예예예, 불덩이가 또, 아, 이거 똑같은 대답인데. 이거는 올라. 아, 예야, 올라.
당황하셨어요? 당황하셨어요?
야, 아, 왜 좋다 떨어지는지 진짜 모르겠네요.
당황하셨어요?
아, 네. 처음부터 죽는 거 진짜 이상해서 다시 할게요. 야, 이거 처음부터 두 번 죽는 거 진짜, 이거 진짜 자존심 상해서 다시 합니다. 네, 올라갑니다. 처음부터 쉽죠? 아, 또 불덩이가, 아, 왜 또 올라오냐고. 좋아, 여기도 야차!
이건 느낌이 아주 좋지 않아.
이거는 목숨 안 잃고 간단하게 깰 겁니다. 오요요요요요요. 아, 내가 예전에 저렇게 당했지? 야, 이거 진짜 짜증나네. 후차! 옵니다. 어때요? 참 쉽죠? 오, thank you. 자! 어때요? 여기까지 참 쉽습니다, 여러분. 좋아요? 아, 좋아요. 점프. 네, 저기 불덩이가 지나갈 때까지 기다리고요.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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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 올라갑니다. 스프링을 잘 살펴본 다음에 기다린 다음에 올라갑니다. 어때요? 참 쉽죠? 여기까지는 목숨을 잃을 일이 없습니다.
아주 좋소.
저는 진짜 그거는 갑자기 잘못한 겁니다. 엄마야, 불덩이 떨어졌어. 오, 다시 올라갑니다. 네, 불덩이를, 오, 뭐야? Thank you. 착한 불덩이죠? 야, 나나나나나나.
아, 저놈이 진짜 들었다 놨다 하고 있어. 불덩이가 더 생기기, 아, 세 마리가 됐네요, 이제. 아, 올라오고 있어. 이거 불안해. 빨리 저놈부터 저거부터 없앤 다음에 불덩이를 해결을 못할 것 같아요. 여러분, 빨리 갑시다. 핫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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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핫둘. 요요요요요. 네, 동키가 떨어진다. 예, 여기까지는 목숨 잃을 일이 없습니다, 여러분. 참 쉽죠? 빅토리. 네, 다시 여기서부터 갑니다. 또 저기 통나무가 지나가면 불덩이가 나온대요. 불덩이가 올라오기 전에 빨리 올라갑시다. 저도 여기서부터는 그렇죠. 여기서부터는 좋아요. 좋아, 좋아. 2단 점프. 오, 오, 트리플이 아니고 더블 샷. 뭐야? 아, 저기 도끼공이 저렇게 날리면 진짜 짜증납니다. 자, 너 왜 이렇게 날리니? 무슨 기술이 되는 거니? 어떻게 날릴까? 아, 좋은 거 고마워라. 라야. 네, 여기까지는 쉽습니다. 여기서부터가 쉬울지가 아직 궁금하네요, 저는. 점프. 레이디 우산은 없고요. 그 다음에 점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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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점프를 한 다음에 올라갑니다. 여기서부터는 계속 이렇게, 이렇게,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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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네, 잘 됐죠. 네, 또 마지막 라운드예요. 네, 여기서 다시 올라온 다음에 이따 왼쪽부터 끝냅니다. 좋아요. 이따 왼쪽부터 끝낸 다음에, 야, 이번 라운드는 불덩이가 진짜 증식합니다. 빨리 증식해요. 엄마야. 그렇죠. 빨리 이따 위에 층부터 없애야 합니다. 아래층은 어떻게 없애냐? 간단합니다. 아, 저기 다 몰려있으면, 예. 아, 엄마, 엄마, 엄마. 예, 망했어, 망했다, 망했다. 망했다. 예. 이거 어떡하죠? <laughs> 빨리 불덩이 오기 전에, 여차! 빨리 갑시다. 해머! 해머! 오!
This is Sparta!
해머 있다. 야, 지가! 예차! 어떻게 하죠, 이제?
이제 어떡하죠? 야, 너 일로 와. 좋아, 좋아, 좋아. 다 come on. 또. 아, 예, 너 일로 와, 너 일로 와. 아, 끝났네요. 빨리 이 시간에 빨리 갑시다. 불똥이가 오기 전에. 이렇게 넘어가면 목숨 없이 2라운드 클리어. 예, 이제 본격적으로 실력이 발휘할 때가 왔습니다. 여러분, 처음에 나오는 장면은 그거는 웃기려고 합니다. 웃기려고 했어요. 여러분, 이번에는 빨리 갑시다. 이번에는 차근차근 빨리 갑시다, 여러분. 예. 네, 이번에는 점프. 오, 아이, 엄마, 엄마, 엄마. 자, 쉽습니다. 여기부터. 예, 예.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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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다행이다. 으차. 엄마야, 이자. 아쉬워라. 아쉬워라. 아쉬워. 아쉽습니다, 여러분. 네, 빨리 갑시다. 불덩이가 오기 전에 빨리 갑시다. 야, 이, 오오오오오오. 좋아, 좋아. 점프. 좋은 녀석. 예, 나나나나나나나나. 자, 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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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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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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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행이다. 오, 다행이다. 와, 다행이 아니야. 자. 이거 어떡하지? 빨리 갑시다. 저놈이 이상하게 던질 것 같아. 역시, 오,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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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요가 파이어, 요가 파이어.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거, 아, 뜨거, 뜨, 요가 파이어. 완전 좋아. 통나무가 좋아. Hot, hot, hot fire. Hot, hot, 요가 파이어. 좋아. 좋아. 이때 노리는 거야. 좋아. 좋아. 예. 이번 목숨 한 번 잃었네요, 여러분. 야, 이번에 3라운드를 무사할 수 있는지 그게 문제네요. 레이드 다들 또 없고요. 불똥이가 가기를 기다리면서 다시 갑니다. 이야차. 좋아. 안돼. 뭐야 저게. 아, 저렇게 때려. 아, 저렇게 죽는 게 어딨어요. 아, 이것도 타이밍이네요. 야, 저놈이 내려가는 거 기다린 다음에 점프, 점프, 점프. 좋아. 아우, 다행이다. 이번엔 벗었군요. 좋아. 기다린 다음에 올라가, 올라가. 어우, 맞았어요. 아, 3라운드는 꼭 깨야 하는데 이거 망했다 이거. 하하하하하. 레이디단은 또 없고요. 불덩이가 또 기다리다가 가겠죠. 그 다음에 안 가네요. 안 가. 너 언제 가니? 좋아.
잊지 못했다. 어우. 딴따 따라따라따. 이거는 슈퍼 마리오 브라더스에 나오는 죽은 집인데. 아, 망했어요. 아, 어떻게나 재밌게 했습니다. 재밌겠네요, 여러분. 다시 한번 할까요? 이거 다시 한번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 이거 다시 해도 재밌을 것 같은데요. 네, 최고 점수는 41,500. 5만원 넘지 못했네요, 여러분. 아, 어우, 빠바밤. 야. 네, 어쨌거나 재밌겠습니다, 여러분. 동키콩이었어요. 네, 지금까지 플레이 해본 BJ Soul Ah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Thank you. Very very.